길고 긴 작업 잘 끝났습니다. 일단은 어, 뭐 좀 예민한 문제가 될 수도 있지만 사실대로 알려드릴게요. 라이거에 어, 생각보다 간간이 생각보다 뭐 있어요. 예. 바디 자체에 나사를 너무 잘못 써가지고 생기는 나사, 나사라고 표현할게요. 아니면 뭐 제작 실패? 뭐 하여튼 크랙이 좀 있어요. 원래가. 음, 신품에도 있었으니까요. 심지어. 그러니까 이 시리즈는 뭐 그런 경우가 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분명히 저 안쪽에 크랙이 있었고요. 여기도 크랙이 있었고 여기도 크랙이 있었습니다. 이전에 자가수리를 한 건지 아닌 건지는 전 몰라요. 일단은 크랙은 보여서 크랙을 보강을 했고요. 이거는 사용자의 문제가 아니라 이 시리즈의 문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예, 이 부분을 확실하게 짚고 넘어갈게요. 작업은 잘 끝났고요. 클러치 누르시고 좌우로 움직여서 유격을 잡으세요. 잡혔죠? 여기서 하나만 풀어주세요. 까딱거리죠? 안 움직이죠? 까딱거리죠? 이렇게 까딱거리게 맞춰 놓으시고 이 브레이크를 많이 이용하셔가지고 어, 채비 내려가는 속도를 조절하시거나 아니면 서밍으로 처리를 해주세요. 노브 이식 잘 됐고요. 클러치 좋습니다. 릴링감 잠깐만요. 좁아가지고 핸들이 길어서 그 특유의 응응거리는 거 최대한 줄여놨어요. 아예 없어지진 않아요. 그렇지만 확연하게 준 게 티가 날 거예요. 작업 전 뭐 소리로도 티가 날 것 같습니다. 핸들이 조금 길어요. 예. 예, 좀 무겁고 드래그음 잘 나오고 클러치 좋고요. 잘 사용하시고 노브 잘 이식됐고요. 잘 사용하십시오. 궁금하신 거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. 원심 드럼 코팅도 해놨고 뭐 등등등 어지간한 작업은 싹 다 해놨습니다. 잘 사용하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전화 연락 주세요. 아, 이거 얘기 안 했구나. 어, 핸들은 테프론으로 처리했더라고요. 그러니까 수도 테이프라 그러죠? 예. 잘 해놓으셨고, 여기 안에 와셔를 하나 넣, 넣어놨던데 그걸 안 넣으셔도 되는 상품이었어요. 잘 이식이 됐고, 그, 이 니, 핸들 회사에 들어있는 그 공구는 사용하지 마세요. 그거는 좋지 않으니까요. 예, 이식 완료. 모든 게 끝났습니다. 잘 사용하십시오.